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범바둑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어, 소목에서 역시 날일자로 걸쳤을 때 자주 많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양인데요. 좀 쉽게 처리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어, 백이 지금 양소목을 좀 둔 상태예요. 흑이 이제 어, 바로 걸쳐갔죠. 여기서 어, 백이 지금 두 칸 협공도 아니고 세 칸 협공까지 왔어요. 오, 요겨, 요것도 좀 실전에서 안 나오진 않아요. 좀 많이 나오는데, 네, 이쪽을 음, 흑이 걸쳐갖고 백이 이제 입구자로 받았습니다. 실전에서는 이제 이렇게 지키는 게 조금 더 낫다고 그래요. 저쪽을 지키는 것보다. 왜냐면은 이제 결국에는 이 지금 하변 쪽에다가 둔 돌이 어 이쪽을 입구자로 둬야지 조금 더 말을 하거든요. 근데 이제 어 지금 실전처럼 진행이 되면은 음 결국에는 여기 이제 좀 씌우는 게 일감이에요. 어 좀 바로 좀 보이는 그런 이제 자리라고 볼 수 있고요. 백이 미니까 흑이 따라 나가고 백이 이제 여기를 두니까 승률이 많이 떨어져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기서 두려면 이렇게 둬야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협공을 왔을 때, 백이 협공을 왔을 때 결국 이 협공을 온 의미는 좌하귀 쪽에 좀 흑을 더 압박을 하려고 온 건데, 지금 이제 실전 진행은 그 협공을 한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, 지금. 밀고 그냥 여기 쭉쭉 밀면 됩니다. 여기 밀면 밀수록 흑이 승률이 올라가는 걸 알 수 있고요. 흑이 지금 이곳까지 오고 백의 이수가 좀 좋지 않았다라고 좀 역시 평가를 하고 있어요. 지금 일단 실전에서는 그냥 나오던지 이 자리를 빠르게 가서 결국에는 좀 실리를 좀 챙기는 게 어떻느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. 붙이고 젖히고 지금 이제 백이 결국 이제 의도하는 건 하변 한 점을 잡으면서 좀 안정을 취하겠다는 건데, 어, 흑이 이제 여기까지 와버리니까 그냥 결과적으로는 지금 좌하귀 쪽에 흑이 날짜를 걸쳐놓은 돌이 너무 좀 안전하게 살았어요. 그러니까 백이 좀 뭔가 음, 당장은 아니더라도 나중에라도 좀 이렇게 좀 할 수 있는 여지가 생겨야 되는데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승률 그래프가 좀 많이 벌어져, 거의 칠십오 대 이십오 정도로 벌어진 그런 상황이고요. 백이 이제 여기 오고 흑이 이제 여기 협공하니까 승률가 더 떨어져, 더 떨어져요. 붙이고 이제 이렇게까지 처리는 됩니다. 어, 붙이니까 이제 이쪽에서 이렇게 처리는 되는데, 근데 이, 이 정도만 하더라도 거의 팔 대 이 정도로 벌어져요. 그러니까 초반에 물론 팔 대 이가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닙니다만 포석 자체를 근데 딱 보기에도 좀 흑이 편해요. 그러니까 음, 흑이 실리도 뒤처지는 게 없고, 그렇다고 백이 뭐 세력을 크게 얻은 것도 없고요. 지금 이제 이수가 사십 번째 수인데 있고 뭐 여기까지 지키긴 했습니다만 여기서 이제 흑이 여기까지 와버리니까 우변 대 일대가 굉장히 거대해졌죠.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이제 한 오십 수까지만 가볼까요? 그러니까 백이 여기를 이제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. 음, 그리고 이제 여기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서 뭐 처리를 하려고 하는데 이거는 뭐 그쵸? 예, 보나 마나 좀 백의 의도가 뻔하죠. 그냥 우변에서 어느 정도 자리만 잡겠다는 건데 우변에서 자리를 잡는다고 손 치더라도 백이 조, 좋은 그림이 지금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상황 자체가 역시 이쪽을 협공을 했으면 반대를 흑이 왔을 때 좀 뭔가가 있었어야 됐는데 그거에 대한 좀, 음, 백의 반응이 안 좋았다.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는 과감하게 쭉쭉 밀고 나가시면 됩니다. 뭐 이런 데에서 뭐 가령 예를 들어서 이런 데에서 막 가끔 가다 보면은 좀 그냥 젖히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어 좀 위험해요. 이렇게 물론 이제 이렇게만 눌려 눌러놔 주면 흑이 좋은데 이거 지금 당장 끊는 게 생겨요. 그러면 이제 여기를 거의 이렇게 느는 거는 일단은 백이 이런 식으로 해서 살아놓고 백이 살아놓고 이쪽을 사실 지켜야 되거든요. 백이 이런 식으로 늘어놓기만 하더라도 그쵸, 흑 이상하죠. 어 그리고 여기 이제 젖히는 거는 당장 끊었을 때 좀 많이 이상합니다. 이거를 느는 것도 그쵸? 어 이거를 느는 것도 지금 당장 늘어도 돼요. 흑이 이제 이런 식으로 둘 수 있어야 되는데 백을 잡으러 가려면 이거 당장 뚫리거든요. 못 막죠. 두 점 잡히기 때문에. 그러니까 이제 여기 바로 끊기는 게 너무 눈에 보이기 때문에 젖히는 건 안 되고 무조건 여기 나와야 됩니다. 여기서도 젖히는 건 좋지 않아요. 여기서도 가끔 가다가 젖히시는 음, 분들이 있는데 젖히면 역시 이것도 끊깁니다. 예, 이거는 오히려 아까보다 더 좀 자유롭게 백이 싸울 수 있어요. 왜냐면 이제 여기를 두더라도 여기 이렇게 이제 꼽을 원래는 이제 이렇게 처리돼야 되는 데거든요. 음, 다시 한번 좀 뒤로 가볼게요. 여기서 이제 이 상황에서 젖혔을 때, 어, 백이 끊었을 때죠. 여기 두고, 어, 백이 이렇게 늘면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데 안 됩니다. 이게 지금 넘어가지도 못하고 여기 좀 끊는 약점이 너무 눈에 보여요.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 젖혀버리면 어, 이거 난리 났죠. 흑이 거의 다 망했습니다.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기서는 어, 무조건적으로 젖히는 게 아니고 그냥 쭉쭉 밀면은 어, 흑이 좋은 그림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렇게 이제 날일자로 걸쳤을 때 좀 상대가 협공을 좁게 하면은 이렇게 어, 날일자로 못 씌우지만 멀리서 하면 날일자로 씌운 다음에 쭉쭉쭉쭉 밀고 나가면 흑이 나쁘지 않은 그림이 나온다는 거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인지를 해 놓으시면 실전에서 많이 나오는 모양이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서 영상 제작했습니다. 네, 이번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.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